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우리 야옹에겐 장애가 있어요 입니다. 해보도록 하죠. 굉장히 슬픈 내용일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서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에스씨 말고 방향키 오른쪽 키를 눌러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좌우 키로 이동하고 위키를, 위키로 점프해요. 참 쉽죠? 음, 크다, 소리가. 올라갈 수 있나? 야야야야야, 얼랄랄라. 일단은 여기까지는 장애가 없어 보이는데요. 행여나 영 좋지, 않지, 좋지 않은 일이 생겨난다면 I키로 재시작하세요. 그렇군요. 야옹, <clears throat> 야옹이는 지금 배가 무지 고플 거예요. 아, 뭐라 했냐? 물고기는 좋은 단백질 보충원이죠. 얍. 음. 야미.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참 노래는 알테구루즈님의 행복의 안기다를 썼습니다. 아, 이거 고마워서 썼잖아? 뭐가 고마운데? 어어어어! 어어어! 고, 고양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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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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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 고양아? 고, 고양아? 고, 고양아! 음, 아, 이거 뭐야? 고, 고양아! 고양아, 이게 말이 돼! 고양아. 오, 가능? 가능? 고, 고, 고양아! 오케이, 어? 꼬리가 왜 이렇게 길지? 어! 저, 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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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양아? 고, 고양, 고, 꼬리가 왜 이렇게 강력해? 아, 내, 내, 내 물고기.
아, 이건 뭐지? 어! 어! 안돼, 내 물고기. 어, 왁시 놀래라. 와우. 로켓이다, 로켓. 이거는 가능. 나이스. 나, 나이, 나이스. 아, 아, 그냥 가야 되겠네. 고, 고양아. 고, 고양아? 왜 머리가 돌지? 왜 선풍기처럼 머리가 돌까? 어, 어. 읍, 눈물. 고양아, 다리가 이게 왜 마, 이게 다, 다 쩍, 쩍벌해서 먹으면 안 될까? 쩍벌해서 먹, 먹으면 안 될까? 어? 어? 으, 이? 왜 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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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가 아닌데? 꼬챙이? 야, 갖고 왔으면 먹어야지. 갖고 왔으면 먹, 먹어야지. 갖고 왔으면 먹어야죠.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어, 입으로 먹어야지. 입으로 먹어야지. 입으로. 나도 먹고 싶다. 아니, 아니, 왜 이, 입으로 먹으라니까? 입으로 먹으라니까? 아니, 아, 아, 어, 일단, 싹, 싹, 가능하지, 가능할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싹, 싹, 싹. 안 되네. 어, 이거는 평범하네. 어? 아니, 아니, 왜 위를 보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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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위, 왜 점, 왜 점프를, 아니, 왜, 어, 이, 야, 이거 가능하겠다. 어, 내가 뭘 본 거지? 점프를 하면 되잖아. 점프.
아니, 어, 점프를. 오, 야, 이것도 가능. 이거는 진짜 가능. 어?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가능. 아, 불가능. 어, 어, 아, 어, 어, 놀래라. 뭐야? 뭐였어? 아니, 뭐였어? 어, 뭐지? 눈이 좀 매서운 거 말고는 평범한데요. 오케이. 오랜만에 먹을 수 있겠군요. 오. 오.
이게 무슨.
초식동물이 된 듯하다. 아. 야, 이, 이건 진짜 가능. 이건 진짜 가능. 이거 완전 옛날 게임이거든요. 나로 올라갔을 때 만들어졌나봐. 어, 넘어가자. 어, 뭐야? 어? 집이네? 뭐야, 집 있는 고양이였어? 야옹이는 무사히 집에 도착해서 맛있는 사료를 배불리 먹었습니다. 해피 엔딩. 끝이네요. 야옹아, 정말 다행이다. 하하. 그럼 여기까지. 어, 오액이었고요. 네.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음.